안녕하세요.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. 이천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, 오늘 마지막 키트는 신식이로, 신식이로 오늘은 마무리 지내요. 자, 시작은 방식이인데 마무리는 신식이로 마무리하네요. 역시 팀매직에서 나온 차가 잘 나오기 잘 나왔어요. 자, 쇼크도 괜찮고, 그 다음에 타이어라든가 광폭으로 나왔고요. 어, 그 다음에 안쪽에 보시면은 방수, 네, 방수, 방수로 된 서보, 방수로 된 변속, 어, 모터, 방수로 된 변속기. 자, 근데 손님께서 보시면 학생, 어린이 학생이니까요, 리튬 폴리머이 가끔 가다가 이제 빵빵하고 터져요. 좀 위험하니까 이렇게 수소 버전을 했는데도, 수소 버전인데도 잘 간다는 거를 확인하려고 합니다. 자, 수소 버전은 우리님께서 충전기가 있대요. 비식스라는 국민 충전기, 유튜브에 검색에다가 국민 충전기 치면은 그 충전하는 방식이 나오잖아요. 그 충전할 수 있는 방법을 해가지고 엔아이엠에이치 갖고 급하게 한다면 오 암페어, 아니면 차지하는 삼 암페어를 하셔가지고 이제 세팅해가지고 충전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엘이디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. 배터리도 추가 배터리를 또 준비했어요. 자, 보시면은 배터리가 일단은 네 개이기 때문에 한 시간 정도 주행 가능할 거예요. 삼십 분 정도씩 할 수 있으니까는 삼십 분에서 육십 분 동안 할 수 있겠고, 세팅 다 된 상태에서 이제 그 바지를 끼울게요. 자, 바지 끼우는 거 도와주세요. 뒤부터 끼시고, 자, 바지 핀이 어디 있죠? 네, 바지 핀. 아이고, 바지 핀 두 개? 어, 두 개, 두 개 주신 거죠? 이쪽에서 당기면, 이쪽에서 해주셔야지만이 뒤로 안 빠지겠죠. 그쵸? 뒤로 안 빠지, 예? 어, 있죠? 어, 그쵸. 방향이 있어요, 방향. 방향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차가 주행이 잘 나오는지, 기본 세팅은 위에, 밑에 잡았는데, 잡았어요. 기본 세팅은 잘 잡았는데, 그래도 한번 해줘. 오, 벌써 시작하자마자, 시작하자마자 벌써 점프를 하죠. 오, 시작하자마자 벌써 윌리를 하려고 하는 차. 오, 좋아요. 가면서 윌리하죠, 가면서. 그렇죠. 점프까지? 점프! 오케이. 이 정도 차는 엄청나죠. 자, 제가 처음 하니까, 우리 학생도 한번 해볼게요. 자, 처음 하니까, 음, 일단 공회전, 공중에서 좌우, 좌우, 좌우 해보세요. 좌우, 좌우. 당겼다가 브레이크. 그렇죠. 당겼다가 브레이크. 자, 해볼, 점프할 수 있겠어요? 아니, 일반 주행부터 먼저, 위험하면 일반 주행 해야 되고요. 자신 있으면 점프부터 하시고요. 점프할 때 공중에서 앵, 앵 당기셔도 점프 잘할 수 있습니다. 해보세요. 우리 아버님, 우리 아버님이 돈을 내셨는데요. 야, 너 해봤지, 너 알씨. 어이, 뭐야. 뭐야, 이거. 아닌데? 운전면허증을 이거 줬다 뺏어야 되겠는데? 차가 좋은 건지 자세가 잘 나오지 않